왔다! 와우! 엑스칼리버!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우와.
적의 위치는 파악했겠지? 아처. 지금이야. 끝내버리자!
그래, 이럴 줄 알았어.
막을 내려라! 덧없는 범인의 아리아여!
이게 뭐야? 야, 너무 세잖아. 우와. 연출 미쳤다.
영주로 명합니다. 아스나 씨, 페나코니를 대표해 당신의 이름을 돌려드리죠. 그들이 당신의 이름을 상표로 등록하고 모든 것을 빼앗았다고 해도 당신은 결코 무명의 실패자가 아니에요. 붓꽃의 어머니여, 고개를 드세요. 재차 영주로 명합니다. 당신이 영령이라는 증거를 돌려드려요. 당신의 죽음으로 가수와 배우들은 상인으로부터 자신의 자유와 존엄성을 되찾아야 함을 깨달았죠. 당신은 이름 없는 그림자가 아니라 페나코니 5대 가문 중 하나인 붓꽃 가문의 창시자예요.
창시자였어?
그래서 그 이름을 빌린 거 아닌가요? 당신의 학생인 메이븐과 친구인 시계공이 함께 만든 좋은 꿈 마을에서 자유롭게 노래하는 음표 아가씨의 이름을요.
더 이상은 말하지 마세요.
거듭 영주로 명합니다. 후배로서 당신에게 사람으로서의 자유를 돌려드릴게요.
뭐야, 번식의 신조가 되는 거야? 오!
영주로 명하노니 도구를 해방시키고 성배를 파괴하라!
맡겨주세요. 엑스!
와, 끝내준다.